안녕하세요. 레위기 하면 보통 어떤 생각 드세요? 아, 막 복잡한 제사법 나오고 좀 이해하기 어려운 규례들 많고 어쩌면 성경에서 가장 이렇게 넘기 힘든 산? 뭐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요, 이 레위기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그리고 그분의 사역이 아주 선명하게 담겨 있다면요. 어떨까요?
어,
오늘 저희가 바로 그 지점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손동원 박사님의 신학 논문 레위기의 제사법과 절기에 대한 신학적 연구. 이걸 통해서요, 마치 그 숨겨진 보물지도 펼치듯 레위기가 어떻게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그림자 역할을 했는지 그 핵심 통찰들을 한번 찾아나서 보겠습니다.
네, 맞아요. 많은 분들이 레위기를 그냥 뭐 고대 이스라엘의 종교 법전 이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보다 훨씬 깊은 신학적 의미가 담겨 있죠.
훨씬 깊은 의미요.
네. 죄 때문에 하나님이랑 단절된 인간이 어떻게 하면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지 그 길을 보여주는 뭐랄까 일종의 구원 안내서라고 할 수 있어요.
아, 구원 안내서.
오늘 저희가 같이 볼 손동원 박사님 논문이 바로 이 레위기의 제사법 그리고 절기들 이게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실체를 미리 보여주고 있었는지 이걸 아주 흥미롭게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림자를 통해서 실체를 발견하는 여정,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림자를 통해 실체를 발견한다. 와, 이거 정말 기대되는데요? 어렵게만 느껴졌던 레위기가 뭔가 좀 새롭게 보일 것 같은데요?
네, 그럴 겁니다.
그럼 그 첫 번째 단서부터 한번 따라가 보죠. 레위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이 제사법. 이건 과연 뭘 말하고 있는 걸까요?
레위기의 제사를 이해하는 첫걸음은요. 바로 피의 의미를 아는 거예요. 왜 그렇게 많은 동물의 피가 흘려져야만 했을까 이거죠.
네, 피.
히브리서 9장 22절이 그 핵심을 딱 짚어주는데요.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 이겁니다.
아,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도 없다?
네. 그러니까 죄의 결과는 죽음인데 이 죽음을 대신할 어떤 생명의 희생, 즉 피 흘림이 있어야만 죄가 가려지고 또 용서받을 수 있다. 이런 원리죠.
아하. 그렇다면 그 레위기에 나오는 여러 제사들 있잖아요. 뭐 번제, 속죄제 이런 것들은 결국 이 대속, 대신 속죄한다는 원리를 보여주는 거군요.
맞습니다. 손동원 박사님은 이 모든 다양한 제사들이 궁극적으로는 딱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 이걸 가리킨다고 분석하세요.
아, 결국 그리스도.
네. 구약의 제사가 죄를 임시로 덮어주는 역할을 했다면 그리스도의 피는 죄를 아예 완전히 씻어내는 그런 완전한 속죄를 이루었다는 거죠. 그 히브리어 단어 중에 카파르라는 게 있거든요.
카파르요?
네, 이게 덮다, 속죄하다 이런 뜻인데 구약 제사의 그 일시적인 덮음이랑 그리스도의 영원한 씻음, 이 차이를 이 단어가 좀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와, 일시적인 덮음과 영원한 씻음, 그 차이가 정말 엄청나네요. 그 제사법이 얼마나 엄격했는지 보여주는 사건도 레위기에 있지 않나요? 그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 이야기요.
아, 네네. 레위기 10장에 나오죠. 하나님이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 이상한 불로 분향하다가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하잖아요.
네, 맞아요. 좀 무섭기도 하고.
하나님이 마련하신 그 속죄의 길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걸 아주 강력하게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대로만.
네. 여기서 손 박사님이 로마서 3장에 나오는 화목 제물 개념을 연결시키시더라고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우리 죄를 용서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동시에 하나님의 공의, 그것까지도 만족시키는 유일한 길이었다는 설명이죠. 이건 뭐 동물의 피로는 절대로 이룰 수 없는 완전한 화목인 겁니다.
아, 제사법이 결국 가리키는 게 십자가의 대속이라는 점이 점점 분명해지네요.
그렇죠.
자, 그럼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절기입니다. 레위기에 보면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같은 여러 절기들이 쭉 나오잖아요. 이것들도 그냥 단순한 기념일, 그 이상인 건가요?
그럼요. 훨씬 그 이상이죠. 손동원 박사님은 이 절기들을 하나님의 구속사 드라마 시간표다 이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구속사 드라마 시간표요? 재밌는 표현이네요.
네, 그러니까 단순히 과거 사건 기념하는 걸 넘어서서 앞으로 이루어질 그 구원 역사의 중요한 순간들, 이것들을 미리 보여주는 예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봄에 있는 절기들 있잖아요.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이게 순서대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무덤에 계심, 그리고 부활, 이걸 보여주는 거고요.
와, 순서대로요?
네. 그리고 여름 절기인 오순절은 성령 강림을 예표하고요. 이런 식이죠.
와, 진짜 무슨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미리 살짝 보여주는 예고편 같네요. 신약 성경에서도 이런 관점을 좀 뒷받침하는 말씀이 있죠.
네, 있습니다. 골로새서 2장 17절이 아주 대표적인데요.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아, 그림자랑 몸.
네, 절기는 그림자고 그 실체, 그러니까 몸은 바로 그리스도다 이 말이죠. 유월절 어린 양의 희생이 어떻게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미리 보여줬는지는 뭐 가장 잘 알려진 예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러고 보니 세례 요한이 예수님 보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외쳤던 게 바로 그 유월절 어린 양의 실체가 예수님이다 이걸 선포한 거였군요.
정확합니다. 네, 손 박사님도 바로 그 점을 강조하세요. 유월절을 뜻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페사흐, 페사인데요. 이게 원래 뜻이 넘어가다, pass over예요.
넘어가다.
네, 어린 양의 피 때문에 죽음의 재앙이 그 집을 넘어갔듯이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영원한 심판을 넘어가게 된다는 거죠. 그 구원의 원리를 보여주는 겁니다.
아,
이처럼 절기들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 이걸 히브리어로 모에드라고 하는데요.
이 모에드에 맞춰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정말 정확하게 착착 성취되어 가는 걸 보여주는 거죠. 아주 신비로운 시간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제사도 그렇고 절기도 그렇고 전부 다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군요. 신기하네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이 제사를 직접 집행했던 제사장은 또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제사장. 이 제사장은 죄인인 백성하고 거룩하신 하나님, 그 사이를 연결하는 중보자였죠.
중보자.
그래서 제사를 드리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의 죄를 위한 속죄 제사를 드려야만 했어요. 이게 핵심적인 한계였습니다.
아, 그 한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왜 필요하신지를 보여주는 거군요.
바로 그렇습니다. 네. 손동원 박사님의 논지가 딱 그거예요. 구약의 제사장 직분은 죄가 없으신 영원한 대제사장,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중보 사역을 보여주는 그림자였다는 겁니다.
아, 그림자.
히브리서에 보면 이 차이가 아주 분명하게 나오는데요. 구약 제사장들은 계속해서 매일같이 제사를 드려야 했잖아요.
네, 그렇죠. 반복해서.
근데 예수님은 단 한 번, once for all, 자신의 몸을 딱 들이심으로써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는 거예요. 이게 결정적인 차이죠.
아, 그러고 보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을 때 성전에 있던 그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쫙 찢어졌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네네.
그게 바로 이 중보랑 연결되는 굉장히 상징적인 사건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주 중요한 상징이죠. 지성소하고 성소를 가르던 그 휘장, 이게 뭘 의미했냐면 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없었다는 그 상태를 보여준 거거든요.
네, 가로막혀 있었던 거죠.
그렇죠. 근데 그 휘장이 찢어졌다는 건 이제 예수 그리스도라는 새로운 길, 유일한 중보자를 통해서 누구든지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 이걸 선언하는 사건인 거죠.
와, 누구든지.
네, 그래서 제사장을 뜻하는 히브리어 코헨이 필요했던 시대가 이제 지나고 이제는 오직 한 분, 코헬 레올람, 이게 영원한 제사장이라는 뜻인데요. 이 영원한 제사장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카랍, 즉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야, 듣고 보니까 디모데전서 2장 5절 말씀이 딱 떠오르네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오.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이 말씀이 지금 하신 이야기를 다 요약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손 박사님도 바로 그 구절을 인용하시면서 오직 예수님만이 유일하고 완전한 중보자시다. 이걸 강조하세요. 다른 어떤 이름이나 다른 어떤 공로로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는 없다는 거죠.
네, 그렇군요. 자, 이제 네 번째 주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레위기는 거룩함에 대한 책이다 이렇게도 말하잖아요.
네, 그렇죠.
단순히 제사뿐만 아니라 뭐 음식 규정, 질병에 대한 거, 심지어 옷감에 대한 규례까지 정말 아주 상세하게 다루는데 이런 정결 규례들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냥 뭐 옛날 위생법 같은 건가요?
물론 뭐 위생적인 측면도 전혀 없지는 않겠지만 그 이상의 신학적인 의미가 훨씬 중요합니다.
손동원 박사님은 이 규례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그냥 주변 민족들이랑 똑같이 사는 게 아니라 구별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한 구체적인 지침이었다. 이렇게 설명하세요.
아, 구별됨. 그게 핵심이군요.
네, 핵심은 구별됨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니까 히브리어로 카도시라고 하죠. 이 거룩하신 하나님처럼 그의 백성도 세상과 구별되어서 거룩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 명령이 레위기 전체를 그냥 꿰뚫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면 그 레위기에 자주 나오는 부정하다, 히브리어로 타메,
따메라고 하셨죠?
그리고 정결하다, 타호르.
타호르.
네, 이 개념들이 단순히 뭐 더럽다, 깨끗하다 이런 위생 차원이 아니겠네요.
그렇죠. 훨씬 영적인 의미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격, 이것과 관련된 영적인 상태를 의미한다고 봐야 합니다.
아, 자격.
네. 부정한 상태, 타메한 상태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었고 심지어 공동체 안에 머물 수도 없었어요. 예를 들어서 뭐 피부병 같은 부정한 병에 걸리면 진영 밖으로 나가서 격리되어야 했거든요.
네, 좀 가혹해 보이기도 하는데.
근데 이게 뭐 그 개인을 벌주려는 목적이라기보다는 공동체 전체의 거룩함을 지키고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를 보존하기 위한 조치였다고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죄나 부정함이 그냥 개인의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 이런 인식이 있었던 거죠.
아, 공동체 전체의 거룩함. 그게 중요했군요. 그럼 이 구약의 거룩, 정결 개념이 신약시대 우리에게는 어떻게 이어지는 건가요?
베드로전서 1장 15절을 보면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모든 행실에요?
네, 이제는 단순히 외적인 규례를 지키는 걸 넘어서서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우리의 생각, 말, 행동, 그러니까 삶의 모든 영역에서 거룩함을 추구하는 것, 이걸 성화, sanctification이라고 하죠. 이 성화로 나아가는 겁니다.
성화.
손 박사님도 이 점을 강조하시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너는 거룩하다 이렇게 칭함을 받았지만 동시에 계속해서 그 거룩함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게 레위기의 거룩 명령이 오늘 우리에게 적용되는 방식인 거죠.
네, 이미 거룩하지만 또 거룩을 이루어 가야 한다. 깊은 의미네요. 자, 드디어 마지막 다섯 번째 주제입니다. 레위기가 단순히 과거의 제사나 규례 이야기만 하는 게 아니라 미래, 그러니까 종말론적인 완성까지도 내다본다는 건데요. 이건 좀 의외인데요.
네, 그렇죠. 특히 그 속죄일, 욤키퍼하고 초막절, 수컷이 중요합니다.
속죄일, 초막절.
속죄일은 1년에 딱 한 번 대제사장이 모든 백성의 죄를 짊어지고 지성소에 들어가는 날이잖아요.
이건 장차 오실 그리스도의 단 한 번의 완전한 희생으로 모든 죄가 정말 완전히 용서받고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될 그 최종적인 속죄. 이걸 미리 보여주는 예표라고 할 수 있어요.
아, 최종적인 속죄. 그럼 초막절은요? 그건 광야 생활 기념하는 절기 아닌가요?
맞습니다. 기본적으로는 광야에서 그 장막, 그러니까 초막이죠. 히브리어로 수카라고 하는데 이 초막 생활을 했던 걸 기념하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기억하는 절기예요. 근데 손동원 박사님은 여기에 더 깊은 종말론적 의미가 있다고 보시는 거죠.
더 깊은 의미라면요?
첫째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셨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나오죠. 그 거하심이라는 말이 원래 장막을 치셨다는 의미거든요. 바로 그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을 예표한다는 거고요.
아, 성육신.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장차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과 영원히 함께 거하실 그 완전한 하나님 나라의 도래, 이것까지 상징한다는 겁니다.
와, 그래서 요한계시록 21장 3절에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이런 말씀이 나오는 거군요. 이게 바로 그 초막절의 궁극적인 성취다. 이렇게 연결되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네. 손 박사님도 바로 이 구절을 통해서 초막절의 그 소망이 어떻게 완성되는지를 딱 보여주시는 거죠. 더 이상 광야의 임시거처였던 초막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로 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레위기가 희미하게나마 보여주었던 그 종말론적 소망의 실체다 이겁니다.
아,
요한복음 7장에서 예수님께서 초막절 마지막 날에 사람들 앞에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렇게 외치셨잖아요.
네, 맞아요.
그것도 결국 자신이 바로 이 초막절이 가리키고 있는 영원한 생수, 영원한 안식의 근원이다. 이걸 선포하신 거죠.
와, 정말 레위기의 그 복잡해 보이던 제사, 절기, 제사장, 거룩함, 그리고 미래의 소망까지 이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향해서 이렇게 착착 모아주고 있었다는 게 너무 놀라운데요.
그렇죠. 손동원 박사님의 논문을 따라서 쭉 오다 보니까 뭔가 그 복잡하게 얽혀있던 퍼즐 조각들이 하나씩 맞춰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을 좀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레위기는 그냥 단순히 옛날 법규 모아놓은 책이 아니라 구약이라는 그림자를 통해서 신약의 실체이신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아주 풍성한 계시라는 거죠.
네, 풍성한 계시.
그러니까 제사는 십자가의 완전한 속죄를 미리 보여줬고요.
네.
절기는 하나님의 구속사 시간표였고, 제사장은 그리스도의 유일한 중보 역할을 예표했고, 정결 규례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거룩한 삶을 가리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속죄일과 초막절은 장차 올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미리 보여주고 있었다.
그렇죠. 네. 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와, 정말 명쾌한 정리네요. 자, 그럼 이 모든 것을 알게 된 것이 오늘 이걸 듣고 계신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손동원 박사님의 논문은 우리에게 세 가지 정도의 실천적인 적용점을 제시합니다.
네.
첫째는 십자가의 무게를 기억하시라는 겁니다. 레위기에 나오는 그 수많은 피 흘림을 보면서 죄 용서에는 정말 엄청난 대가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를 위해 그 대가를 치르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더욱 깊이 묵상하자는 거죠.
네, 중요하죠.
둘째는 거룩한 삶을 추구하시라는 겁니다. 레위기가 요구했던 그 세상과의 구별됨, 이것이 이제 성령님 안에서 당신의 삶 모든 영역에서 추구해야 할 목표, 즉 성화의 목표가 된다는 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안식과 소망을 누리시라는 겁니다. 레위기의 절기들이 희미하게 가리켰던 그 궁극적인 안식과 기쁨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시작되었고 장차 완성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재림의 소망 안에서 살아가시라는 거죠.
네. 마지막으로 손동원 박사님이 특별히 강조하시는 로마서 10장 4절 말씀을 좀 나누고 싶어요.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율법의 마침.
네. 이걸 라틴어 표현으로는 finis legis Christus라고 하는데요. 율법의 마침은 그리스도다, 이런 의미죠. 레위기의 그 모든 요구들 또 약속들이 결국 그리스도 안에서 다 성취되었다는 겁니다. 특히 레위기에서 그토록 중요했던 담, 피. 이 피가 생명을 상징했잖아요.
네, 피는 생명.
이 담의 중요성은 결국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네페쉬를 주시는 그리스도의 보혈의 가치가 얼마나 큰지 이걸 증명하는 가장 강력한 신학적 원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와, 오늘 레위기 속에서 그리스도를 찾아 떠난 여정 어떠셨나요, 여러분? 이 고대에 어떻게 보면 참 복잡한 의식들이 얼마나 놀랍도록 정교하게 딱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었는지 함께 보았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남기려고 합니다. 레위기가 보여주는 그 죄의 대가와 속죄의 무게, 이것을 아는 것이 오늘 당신이 경험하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더 깊고 더 풍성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